카카오가 창사 후 최대 위기에 직면했습니다. 총수 구속으로 카카오는 리더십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. 인공지능 산업이 빠르게 재편되는 가운데 돌파구를 마련하지 못한 카카오는 더욱 어려운 상황에 처했습니다. 이십삼 일 새벽 경영쇄신위원장을 맡고 있는 김범수 카카오 창업자가 구속되자 카카오 내부는 큰 충격에 휩싸였습니다. 김 창업자는 결백을 주장해왔지만 시세 조종 혐의로 구속되었습니다. 김 창업자는 에스엠엔터테인먼트 주가를 부당하게 끌어올렸다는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이에 따라 카카오의 경영 쇄신 활동에도 차질이 예상됩니다. 카카오는 김 창업자가 지난해 십일월부터 경영 쇄신을 진두지휘하며 비상경영을 선언했습니다. 그러나 그의 구속으로 사법 리스크가 커지고 있습니다. 카카오는 주요 계열사인 카카오뱅크의 최대 주주 지위도 위태로울 수 있습니다. 재판 결과에 따라 카카오뱅크 지분을 매각해야 할 가능성도 있습니다. 카카오는 사업 리스크도 안고 있습니다. 인공지능 산업의 변화와 주요 사업 부진으로 주가가 급락했습니다. 일 분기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오십오 퍼센트 급감했습니다. 카카오는 경영 공백을 최소화하겠다고 밝혔지만 주가는 계속 하락세를 보였습니다. 카카오 상장 계열사 합산 시가총액은 약 일조 칠천억 원이 사라졌습니다.